안녕하세요. 바솔트 필름의 주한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필름 서플라이에서 나온 2025년 상업 영상 및 사진 트렌드 리포트를 보게 되었는데요. 내용이 흥미로워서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필름 서플라이라는 곳은 전문가들이 촬영한 퀄리티 높은 시네마틱한 스톡 영상을 구매하는 사이트인데요. 단순한 스톡이 아닌 스토리 중심의 감각적인 영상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도 영상을 만들 때 혹은 스토리보드 만들 때 여기 와서 가끔 영상을 검색해서 찾아보곤 하거든요. 여러분도 필요하실 때 레퍼런스 사이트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트렌드 리포트는 필름 서플라이 웹사이트나 인스타그램에 가시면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2025년 상업영상 트렌드 첫 번째는 1. 독창적인 시점. 요즘처럼 시청자들이 한 영상에 오래 집중하기 어려운 시대에는 단순히 예쁜 영상이 아니라 더 역동적인 카메라 움직임과 구도가 필요합니다. FPV 드론이나 로봇 arm 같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욱 창의적인 촬영이 가능해졌죠. 1인칭 시점이나 사물의 시점을 활용한 독창적인 촬영 기법이 주목받고 있고, 이런 방식은 더욱 몰입감 높은 특별한 스토리텔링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2. 아날로그 촬영. 여기서 아날로그 촬영이란 주로 필름으로 찍은 영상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필름 특유의 질감과 따뜻한 색감이 주는 감성 덕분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디지털로는 쉽게 흉내낼 수 없는 특유의 분위기가 현실감을 더하면서 강력한 스토리텔링 도구로 활용되고 있어요. 요즘은 한국에서도 필름뿐 아니라 캠코더를 활용한 레트로 감성 영상이 많이 보이죠. 이런 아날로그 스타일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다큐 스타일. 다큐멘터리 스타일 영상은 연출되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움과 진정성이 핵심이죠. 조명도 주로 자연광을 사용하고 현실적인 연출을 통해 제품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을 중심으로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방식입니다. 브랜드 광고에서도 이런 방식이 점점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one take 광고. 빠른 컷 편집이 아닌 한 장면을 길게 촬영하는 one take 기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화려한 효과 없이도 긴장감과 몰입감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죠. 요즘처럼 빠르고 자극적인 영상이 넘쳐나는 환경 속에서 오히려 조용하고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이 더 큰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강렬한 색감. 색감은 이제 브랜드 정체성을 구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A24의 유포리아처럼 강렬하고 과감한 색조합이 감정을 극대화하는 데 사용되죠. 뉴트럴 톤보다 개성 있는 색감이 강조되는 추세이며, 단색은 친밀함을, 대비가 강한 색상은 긴장감과 에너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됩니다.
6. 추상적인 텍스처. 추상적인 질감과 텍스처를 활용하면 감정과 메시지를 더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섬세한 사운드 디자인을 결합하면 단순한 시각적 효과를 넘어서 강렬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을 만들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초현실주의. 초현실적인 연출은 기존의 예측 가능한 광고에서 벗어나 강렬한 시각적 임팩트를 주는 방식입니다. 필터 효과부터 CGI까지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 비현실적이지만 몰입감 있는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광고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고 잊혀지지 않게 하는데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tech free life. 스마트폰과 AI가 일상이 된 시대지만 사람들은 점점 더 아날로그적이고 현실적인 경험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떠오르고 있고, 브랜드들도 기술이 아닌 인간적인 연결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통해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해석적 춤 활용. 춤은 감성을 자극하는 강력한 요소입니다. 음악과 카메라 움직임을 결합한 역동적인 연출은 스토리텔링을 강화하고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죠. 단순한 안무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표현 방식으로 점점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영상 트렌드 리포트고요. 다음은 사진 트렌드 리포트입니다. 첫 번째, 자연스러운 순간. 이제는 완벽하게 연출된 사진보다 자연스럽고 필터 없는 사진이 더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거친 느낌이 오히려 더 많은 공감을 얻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연출된 사진보다 진짜 같은 순간을 포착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상적이고 텍스처가 있는 이미지. 평면적인 디자인을 넘어서 깊이감과 촉각적인 느낌을 강조한 사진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 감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더욱 기억에 남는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세 번째, 어두운 이미지. 루이비통, 구찌 같은 명품 브랜드들도 이 기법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깊은 그림자와 강한 대비를 활용해 감성적이고 강렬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볼드하고 깔끔한 타이포그래피와 조합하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강한 플래시를 사용하는 사진. Y2K 감성을 담은 직관적인 조명과 선명한 피사체 강조가 트렌드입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면서 현실적이고 다이나믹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JPEG artifact 활용. 이제는 노이즈를 없애기보다 디지털 아티팩트를 적극 활용하는 시대가 왔어요. 초기 인터넷 시대의 거친 느낌을 살려 레트로 감성을 강조하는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콜라주. 다양한 이미지를 레이어링하고 왜곡해서 개성 넘치는 디자인을 만드는 방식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AI와 자동화가 발전하는 시대에 오히려 인간적인 감성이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2025년 상업 영상 사진 트렌드를 알아보았는데요. 이 트렌드 리포트가 미국 기준으로 제작돼서 한국의 감성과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 트렌드 리포트를 보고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 기술이 점점 발전할수록 사람들은 또 그에 반해서 거칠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사진과 영상을 더 찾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트렌드 리포트가 여러분께 좀 영감을 드렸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